한복이 잘 어울리는 스타들 소식 잘 보셨습니까? 저희 뉴스타임 앵커 두 분도 이렇게 우아하게 한복을 입고 있는데요. 요즘 경복궁 등 고궁 일대를 가면 이 명절이 아니라도 이렇게 한복을 입고 있는 젊은 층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여기는 전통 한복이고요. 여기는 남녀 한 쌍인데 이분이 여성 같고 이분이 남성 같은데 옷을 이렇게 또 레이스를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젊은 층에게 큰 인기인데 이건 한복이 아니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인지 지금부터 현장으로 가보시죠. 조선의 역사가 깃든 아름다운 고궁, 경복궁입니다. 가을 햇살 아래 전통 기와를 배경으로 이렇게 한복을 입은 관광객들의 모습이 한 폭의 동양화 같은데요.
한복 입으면 경복궁이 무료 관람이기도 하고, 네, 오랜만에 한복 입고 놀고 <laughs> 싶어서 네, 왔어요.
자, 그런데 요즘 한복, 유난히 화려한 무늬와 장식들이 눈에 띕니다. 전통 한복에 현대식 디자인이 더해진 이른바 개량 한복입니다.
전통 한복도 이쁜데 전통 한복은 아무래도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게 없어서 사진 찍기는 퓨전 한복이 더 이쁜 것 같아가지고.
목걸이에 이렇게 레이스 같은 장식이 달려있는 것도 전통 한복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이니까 그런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자, 개량 한복, 전통 한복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이 앞고름이 없이 리본을 허리 뒤로 매게 돼 있거나 소매엔 화려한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치마의 문양 역시 유럽식 꽃무늬에 비즈 장식까지 박혀 있는데요. 걷기 편하도록 치마 형태를 잡아주기 위해 유럽 치마처럼 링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끈이 잡혀 있어가지고 걸어다니기가 편해요. 우리나라의 전통 한복과 유사하게 약간 저고리도 있고 치마도 있고 그냥 그 단지 그 무늬가 다를 뿐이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복이라고 생각.
하지만 전통 한복과는 재료부터 다른 국적불명의 개량 한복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형상 자체가 다 이상해졌어. 그거 보면은 아이고 참 이상하게도 만들어놨다 그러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전통으로 내려오는 그게 약간 그런 게 훨씬 더 품위는 있는 것 같아요.
편리한 위주로 그냥 만들어 입다 보니까 자꾸 고전성을 잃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옛날 한복이 훨씬 더 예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 몇 년 전부터 개량 한복을 입고 고궁을 방문하는 게 유행하면서 이 한복 대여점들이 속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경복궁 주변의 한복 대여점, 전통 한복보다는 개량 한복이 더 많습니다. 4시간 빌리는데 2만 원 정도면 한복의 액세서리까지 빌릴 수 있어 인기라는데요.
약간 실수로 여기 팔을 붙이고 여기는 괜찮아. 예전 한복보다 훨씬 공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비즈가 많고 비즈 뭐 스톤도 이런 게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데 최근 서울의 한 자치구에서 전통 한복이 아닌 개량 한복을 입은 입장객에겐 무료 입장 혜택을 주지 말자고 제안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복을 입었을 때 무료 입장하겠다 하는 취지는 바로 전통 한복을 많이 입게 하기 위한 그런 정책적 방향이 있죠. 그런 취지를 우리가 무시하고 지금 너무 엉뚱한 옷들을 입고 다녀서 안타까워서 좀 저희가 한복을 좀 제대로 입자 이런 차원에서.
하지만 한복 대여점들은 시대착오적인 생각이라며 반발하고 있는데요. 이 한복 대여점은 전통 한복만을 대여하다 개량 한복을 늘리고 있습니다.
한 명 있을까 말까 SNS나 이런 데를 올리려고 사실 이거 한복을 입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화려하고 사진 찍었을 때 티가 이쁜 거를 선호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개량 한복하고 전통 한복하고 구분을 또 어떻게 할지.
한복의 틀은 유지하되 사람들의 취향에 따라 좀 더 화려해진 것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 들어가는 게 무슨 죄가 되느냐. 그거 하나 때문에 한복이 아니라는 거는 좀 이해가 안 가요.
퓨전 한복과 전통 한복의 기준을 정하기도 어렵고 큰 차이점도 없는 것 같기에.
논란 속에도 개량 한복의 변화는 끊임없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변형된 한복을 만들어온 이지연 씨. 대학생 때 한복에 사로잡혀 개량 한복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월 매출이 3천만 원을 넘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목의 네크라인이라던가 아니면 고름이라던가 그리고 바느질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전통 한복의 방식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깨라던가 뭐 입는 방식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양장에서 모티브를 따서 두 개의 특장점이 이제 혼합된 형태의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뜻 보기엔 서양 원피스 같지만 전통 한복의 형태는 유지하고 있답니다. 매일 입을 수 있는 한복이란 점에 자부심이 있다는데요.
특별한 날에 입는 옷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일상에서 예쁘게 보이고 싶을 때 입을 수 있는 옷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또 한복이라는 것이 뭔가 한국 사람이 입었던 옷 그리고 어떠한 모티브를 따라 계속해서 변하는 옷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또 이런 옷들이 한복이 아닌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통 한복에 대한 자부심 역시 만만치 않은데요. 40년 넘게 전통 한복을 지어온 박술녀 한복 디자이너. 하지만 최근 개량 한복의 물량 공세에 전통 한복만이 가진 고유의 아름다움이 잊혀지는 것 같아 고민이랍니다.
편리성을 위해서 좋지만 좀 더 우리 한국적인 정체성을 찾아서 입으면 얼마나 더 아름답고 이 한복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것에 일조를 할까 하는 아쉬움.
전통 한복을 통해 무작정 화려함을 쫓기보단 단아하고 절제된 모습이 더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다는데요.
생활복은 허리춤에다 리본을 묶잖아요. 근데 그 리본 묶고 그런 거는 사실 우리나라 옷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정갈하게 그냥 지금 전통 한복의 차이는 그냥 정갈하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남성분들 양반의 옷은요, 다 색이 무채색이에요.
우리 민족이 한복을 입기 시작한 건 1600년 전입니다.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또 유행에 따라 또 변화하고 있는데요. 요즘 한복의 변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